여러분, 잠깐만요. 자, 어제 우리가 블로그 글쓰기를 했는데, 자, 블로그 글 쓸 때 우리가 이제 약간 강제성을 발휘해서 과제를 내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본인이 글쓰기가 좀 즐거워야 돼. 근데 그게 지금 아직 습관이 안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은 또 인스타그램이랑 친하고 막 이러는데, 인스타그램도 잘 운영하시는데 보면은 글을 또 길게 쓰세요. 근데 처음부터 글을 길게 쓰는 거는 매우 어려운 일이야. 그래서 차곡차곡 한 번에 한 번에 이제 단계 단계씩 해야 되지, 그거를 내가 몰아서 하는 거는 사실 바람직한 것도 아니야. 선생님들 많아, 봐봐. 인생에서 갑자기 살을 미친 듯이 한 달에 막 20kg 빼고 이러면 다시 요요 올 거 아니야. 그럼,
요요.
어. 그런 것처럼 무언가를 한다는 거는 갑자기 막 로또처럼 팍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거는 극히 드물다. 그러니까 이 SNS는 분명히 돈이 되고 분명히 교육적으로 이제 수집하는 컬렉터 기능도 있고 하니까 유용하게 쓰세요. 알겠죠?
예.
네.
예.